大家好, 안녕하세요 여러분. 차이나라이 중국어 강사 나라입니다. 이번 영상은 중급자 이상 분들이 보시면 좋을 영상이에요. 효과가 좀 더 있으실 거예요. 뭐냐면, 자, 우리가 수업 시간에 다 배우긴 했는데 실제로 사용을 하다 보면 맨날 내가 사용하는 것만 사용을 하고 그 다음에 그 사용하는 말들이 다 되게 기초적인 것 같기도 하고 뭔가가 이렇게 채워지지 않는 이런 <laughs> 마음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중급 정도 되시면 드라마를 많이 보죠. 그래서 드라마를 보면서 실제 상황에서 이런 식으로 쓰이는구나. 그리고 우리는 어쨌든 그 수업이라는 거는 좀 제한적으로 어디든 다 적용시킬 수 있는 표준을 배우는 거기 때문에 그거에서 좀 벗어난 표현들이 나왔을 때 저건 저렇게 쓰네? 하면서 이제 체득이 좀 돼야 돼요. 그러려고 이제 드라마를 보는데 그 드라마를 보시면서 나는 알아는 듣겠는데 저 표현을 내가 쓸 수는 없다. 이런 상황이 온 거는 내가 그 표현에 대해서 뭔가 정립이 안 돼 있어서 그렇거든요. 근데 그거는 예를 모아서 예문을 몇 개만 보고 그 상황을 같이 확인하다 보면 어떤 상황에 어떤 말을 쓰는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이번 영상에서 같이 해볼까 해요. 그래서 이번 영상의 제목은 네이티브는 이렇게 말하더라 라고 잡아봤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 드라마는 다 우리 중국 대륙분들이 쓰시는 네이티브한 말들이죠. 그래서 그걸로 그 사람들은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합니다. 그러면 드라마를 보는 좋은 점, 이런 상황에서 이렇게 쓰더라 까지 같이 오잖아요. 그래서 딱 글자로 보이는 문장 말고 우리 상황을 조금 제가 드리고 그리고 그 상황에 이런 문장이 나오면 이렇게 쓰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하나씩의 테마를 가지고 그거를 한번 만들어 볼까 해요. 그래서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으로 是不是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是는 초급에서 뭐뭐입니다로 배워요. 我是韩国人,我是学生 하면서 저는 한국인입니다. 저는 학생입니다. 이렇게 설명해 줄 때 쓰는 거죠. 그리고 또 이제 한 단계 가면 정반의문문 해서 是 말고도 是不是 라는 표현으로 의문문을 만들 수 있다. 이렇게 하면서 또 한번 배워요. 근데 그 是不是가 진짜 입니까 아닙니까? 이 상황 말고 다른 상황에서 엄청 많이 보이는 거예요. 그러면 아, 이게 是不是 하게 되면 추측의 의미가 있다고 하더니 그건가 보다. 이렇게 감만 오니까 드라마에서 말하는 거는 은근히 이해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직접 만들어서 쓰기에는 뭔가가 뭐지, 아, 왜 나는 말할 때 왜 是不是가 안 나오지? 그리고 是不是가 추측을 나타낸다고 하니까 우리는 좀 쉽게 가고 싶어갖고 자꾸 吧를 붙이는 거예요. 吧, 뭐뭐뭐뭐 吧 이렇게 문장 끝에다 붙이는 거 있잖아요. 그죠? 근데 是不是는 그래 안 그래 라는 뉘앙스로 생각하시면 좀 쉬워요. 우리나라 말에서 그래 안 그래 이거 언제 써요?
맞지? 그치? 그러면서 내 말이 맞다는 거를 확인하려고 되묻거나 내가 했던 추측이 상대방도 맞다고 동의를 얻을 때 그런 식으로 말하잖아요. 是不是도 마찬가지입니다. 입니다, 아닙니다가 아니라 그래, 안 그래 이런 느낌으로 좀 보세요. 그러면 파악하기가 훨씬 쉽습니다. 그러면 드라마에서 이 是不是가 실제 상황에 어떻게 사용되고 있는지 드라마 보면서 같이 是不是의 사용에 대해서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哦，喂，没有，我早就醒了。
是不是吵醒你了？是不是吵醒你了？吵醒 하면은 시끄럽게 해갖고 깨우는 겁니다. 지금 전화벨이 막 울리다가 이렇게 시끄러워서 깬 거죠. 그래서 吵醒你了 이렇게 표현이 된 건데 앞에 是不是가 붙었습니다. 지금 이 是不是는 기본적으로 추측을 나타낼 때 씁니다. 그리고 내가 한 추측이 거의 맞을 것이라는, 그래서 상대방한테 확인하는 느낌을 줄 때 이 是不是가 붙어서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我吵醒你了吗 이렇게 하면은 내가 너 깨웠구나, 내가 너 깨웠지 이렇게 해서 그냥 물어보는 느낌이 들어요. 근데 是不是吵醒你了? 내가 그랬구나가 거의 확신한 상태에서 내가 내 자신이 아, 이거 얘 목소리 들어보니까 나 때문에 깼다. 그러니까 그 추측이 확실한 느낌으로 是不是를 넣어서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뭐 누군가한테 전화를 했을 때 아니면 같이 집에 있는 경우라도 내가 시끄럽게 해가지고 누구를 깨웠나? 이런 생각이 들 때는 是不是吵醒你了? 라고 표현해주면 되겠습니다.
这有什么难的？我也有，我们都有。我们比赛吧。
小朋友，这个很难的，输了你会哭的。
你是不是不敢跟我们比？输的肯定是你，输的肯定是你。
你是不是不敢跟我们比？你是不是不敢跟我们比？ 아이들이 지금 팽이 도전해! 막 이렇게 했더니 너 이거 되게 하기 어려워. 이거 나한테 지면 니네 울지 마라. 막 그랬더니 你是不是不敢跟我们比? 너 그런 거 아니야? 이거죠? 不敢, 감히 뭐뭐 하지 못하다 이 뜻이고요. 跟我们比, 우리랑 비, 비교, 대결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랑 감히 대결하기 무서워서 그러지? 이런 느낌 줄 때 是不是? 내 추측에는 너가 지금 핑계대는 거야, 그치? 이런 느낌 주려고 지금 是不是가 들어갔습니다.
만약에 是不是 없이 你不敢跟我们比吗? 이렇게 하면은 너 우리랑 감히 대결 못하겠어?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근데 못하겠지? 그치? 이런 느낌이죠. 그치 그치 그치? 이 느낌을 주고 싶으면 是不是로 가면 되는 겁니다.
你不是有话要对我说吗？
我想和你在一起，
什么？
我们在一起吧。
还是算了吧，我们不合适。
为什么不合适？你是不是喜欢我？
你是不是喜欢顾一？你是不是喜欢顾一？ 여기서 꾸웨이는 사람 이름인데요. 지금 이 화면에서는 꾸까지만 했습니다. 차마 친구 이름이라서 다 말을 내뱉지는 못하고 你是不是喜欢 꾸까지만 했었어요. 자, 그런데 우리는 이제 문장을 알아두면 좋으니까 완벽한 문장으로 제가 조금 조정을 했습니다. 你喜欢顾一吗? 이렇게 하게 되면은 너 꾸에이 좋아해? 이렇게 하면서 진짜 물어보는 거죠. 근데 是不是가 들어가면 나는 분명히 얘가 하는 짓을 봐서 쟤는 분명 꾸에이를 좋아하고 있어 라는 게 지금 거의 확신이 서고 추측이죠. 내 확신이지만 심증은 있지만 <laughs> 물증이 없으니까 그럴 때 추측이잖아요. 아직 그런 상태는. 그럴 때 是不是 넣어주면 되는 겁니다. 너 꾸에이 좋아하지? 이런 느낌으로 가는 건 거죠. 너 꾸에이 좋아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도. 우리나라는 뭐뭐 하지? 이 표현하고 뭐뭐 하는 거 아니야? 이런 표현이 거의 비슷하게 느껴지게 상황이 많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뭐뭐 한 거 아니야? 라고도 여러분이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습니다. 누군가가 누구를 좋아할 때 你是不是喜欢我? 너 나 좋아하지? 이런 느낌일 때 쓰시면 됩니다.
One two three, one two three, one two three, one two three。好，从头再来一遍。
学姐，你是不是只会跳1、2、3呀？
学姐，你是不是只会跳123呀？学姐，你是不是只会跳123呀？学姐는 선배입니다. 중국어에서는 이제 선배님을 学姐 같이 공부하는 언니 얘기하는 거죠. 자, 이것도 상황을 보세요. 学姐，你是不是只会跳123呀? 라고 했습니다. 계속 223만 시키니까 야, 못하는 거 아니야? 계속 223만 시키는 게 223밖에 못하는 것 같은데? 라는 느낌을 갖고 지금 상대방한테 그런 거지. 맞지, 맞지? 이런 식으로 지금 물어보고 있는 거죠. 그래서 学姐，你只会跳123吗? 이렇게 물어보면 진짜 물어보는 거예요. 당신은 223만 할 수 있는 거예요? 이런 느낌인 거죠. 그래서 거기에 그렇죠? 내 말이 맞죠? 이 느낌 주려고 지금 是不是 들어갑니다.
学姐，你是不是只会跳123呀? 근데 좀 말투가, 그죠? 마음에 안 드는 말투까지 좀 들어가긴 했고 거기는. 그래서 이렇게 네, 추측 나타내는 是不是 들어갔습니다. 자, 是不是는 문장을 빼도 전혀 이상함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 뜻은 문장이 이미 완벽하게 동사까지 있는 문장이에요. 그래서 是不是는 자기가 是가 직접 입니다, 아닙니다를 표현하는 게 아니다 라는 거 다시 한번 기억하시면서 나머지 상황 보겠습니다.
我们救助的那些海豹宝宝、企鹅宝宝都特别特别的可爱，一点都不怕人。我给你寄的照片，你看了吧？我话是不是稍微多了点儿？
我话是不是稍微多了点儿？我话是不是稍微多了点儿？내 말이 是不是稍微多了点儿? 그치? 그렇지. 뭐가 그렇지? 약간 좀 많았지. 이 느낌이죠. 남자가 앞에서 뭐가 어떻고 우리 펭귄 이거는 굉장히 귀엽고 사람들이 뭐 다 좋아하고 무서워하지 않고 뭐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여자는 계속 그냥 가만히 듣고만 있으니까 낌새가 이상하죠. 그래서 왜 그러지? 내가 말이 좀 많았나? 이 느낌을 갖고 상대방한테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그쵸? 그래서 이때도 네, 추측을 나타내는 是不是가 이렇게 쓰였습니다. 빼도 문장을 완벽하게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근데 그 뉘앙스를 주기 위해서 이렇게 是不是가 들어가고 사용이 된다는 거 여러분이 확인하시고 이참에 是不是 꼭 사용하실 수 있도록 확인하시고 연습해 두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어요. 是不是吵醒你了？是不是吵醒你了？是不是吵醒你了？你是不是不敢跟我们比？你是不是不敢跟我们比？你是不是不敢跟我们比？你是不是喜欢顾威毅？你是不是喜欢顾威毅？你是不是喜欢顾威毅？学姐，你是不是只会跳123呀？学姐，你是不是只会跳123呀？学姐，你是不是只会跳123呀？
我话是不是稍微多了点儿？我话是不是稍微多了点儿？我话是不是稍微多了点儿？大家辛苦了，我们下节课再见，拜拜。